네, 그 보통의 경우에 그 캐릭터의 외형을 어, 이제 분장팀과 감독과 함께 이렇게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만나서 결론을 짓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번 경우에는 한 네 번 이상 만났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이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 한번 해보고 또 다른 아이디어로 또 다른 시도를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에 어, 최종적으로 어, 만들어진 아, 어, 나오게 된 가장 좋은 아이디어가 머리를 흰색으로 한번 가보자 어, 라는 거였어요.
해보자.
어차피 어, 진현필이라는 캐릭터는 사람을 상대할 때마다 굉장히 다른 색깔을 보여주기도 하고 다른 말투를 구사하기도 하고, 하지만 외형적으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한 어, 노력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어떤 어, 생각 때문에 우리가 외형적으로도 한번 변신을 한번 줘보자.
다른 모습. 네.
어, 흰머리의 양과 또 흰 수염의 양과 머리의 뭐 길이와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을 많이 그래서 생각을 좀 했었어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안상고 캐릭터와는 확실히 다릅니다.
내부자들의 안상구는 어, 변신을 위해서 자기가 변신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세월이 거기서는 한 이십 년 정도의 그 세월이 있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 시, 시대마다 변하는 어떤 모습을 어쩔 수 없이 보여주는 거지만, 이 영화의 진현필은 자기가 어, 의도해서 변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지점이 좀 다르죠.
네. 흐른 거고. 아, 굉장히 다른 지점이네요. 예. 우리 강동원 씨는 생애 첫 형사 캐릭터 연기죠.
네.
네, 준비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한국 영화에서 봤던 형사와는 좀 다르게 느껴지는데 어떻습니까?
아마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 <laughs> 영화 형사 캐릭터를 다 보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발라요. 네, 바르고 어떤 컴플렉스나 이런 거로부터 시작된, 혹은 과거의 어떤 어두운 과거로부터 시작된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그래서 꼭 악을 물리쳐야 된다 뭐 이런 정의감에 불타오르는 캐릭터가 아니라 당연히 그래야 되니까, 예, 당연히 그게 맞다고 배웠으니까 뭐 그런 캐릭터예요.
바르고 정의로운.
예.
평소에 강동원 씨와 굉장히 비슷한 점이 있네요.
아주 틀리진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근데 저 이번에 해보면서 느꼈던 건데, 음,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예, 캐릭터 자체가 너무 힘들었고, 많은 숙제와 좀 반성과 이런 많은 지, 지점들 자극을 줬던 캐릭터 같아요. 네.
형사분이 이렇게 생겼으면 진짜 조서 한번 써보고 싶네요. 예. 자, 우리 김우빈 씨. 우빈 씨. 네. 어, 네. 그냥 제 속마음인데 마이크를 통해 나왔을 뿐이에요. 예. 김우빈 씨가 이 연기하는 타고난 브레인 캐릭터 박장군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예.
왜냐면 굉장히 입체적이에요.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봤을 때.
네.
극중에서 컴퓨터 프로그램과 해킹 전문 캐릭터인데 어떠세요? 이 전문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공을 많이 들였을 것 같은데.
어, 사실 영화에서 그런 그 작업을 하는 장면은 많지 않, <laughs> 많지 않은데, 어, 그래도 혹시 몰라서, 어, 타자 연습을 좀
타자 연습.
<laughs>
굉장히 독특하네요. 예.
아무래도 조, 조금 더 전문적이어 보이고 싶어서, 어, <laughs> 그렇게 했었고요.
음.
일단 장군이라는 인물은 어떻게 보면 가장 본능적인 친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어, 관객분들께도 같이 이렇게 공감하면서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때 순간순간마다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조금 더 입체적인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타고난 브레인이기도 하고 전략가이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네.
우리 그 제가 알기로는 김우빈 씨가 실제로 학창 시절에 공부를 굉장히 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역할에 좀 도움이 많이 됐나요?
어, <laughs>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때까지가 도움이 됐나요?
어, 제가 이 작품을 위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워드 프로세서 삼 급 자격증을 따놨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미래를 보는 눈. 예. 워드 프로세서 자격증을 초삼 때 땄다는 우리 김우빈 씨.
예.
감독님, 정말 든든하셨겠어요. 이 배우분들과 함께. 어떠셨어요? 처음 작업을 하셨는데.
어, 진짜 세 분 모두, 어, 병헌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적으로 뭐 몇 번 뵀던 적이 있었고 그랬지만은 세 분 다 이렇게 자, 작업을 처음 하게 되니까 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그리고 뭐 살이 십 킬로그램 빠졌다는 거는 뭐 아무래도 그냥 작품에 대한 부담이 가장 컸었던 게 이유, 이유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진 회장님의 연설 장면이 이제 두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캐릭터의 중요한 그 포인트를 주게 되는 연설 장면인데 그 연설문 때문에 이제 선배님이랑 많은 얘기를 하게 됐어요.
서로 대화를.
예, 예.
음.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고요. 뭐 선배님 때문은 아니고, 그러니까 저의 능력 부족으로.
지금 살도 빠지고 진도 빠지신 것 같은데, 괜찮, 진은 안 빠졌네.
<laughs> 예. 예. 진은 안 빠졌습니다.
예.
예, 도끼가 오르더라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선배님이 나중에 이제 연설문 계속 선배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선배님이 이러지 않을까 저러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너무 자극이 됐어요. 오히려 제가 너무 일차원적으로 접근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음.
그래가지고 아, 연설문을 쓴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 선배님과는 프리 때 굉장히 얘기를 많이 나눴거든요. 동원 씨는 이제 그 전작품의 이제 스케줄 때문에 조금 늦게 만나게 됐고, 이제 병헌 선배 같은 경우에는 그 풀어가는 과정에서의 힘듦은 있었는데 많은 얘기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현장에서는 뭐 그냥 너무 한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너무 쉽게 그냥 술술 풀려갔던 것 같고요.
네. 그쵸. 이미, 예.
그리고 강동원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그냥 단호박이에요. 캐릭터가 상남자고 보시, 예, 보셔, 예, 그렇게 또 생기셨잖아요.
예, 맞아요. 상남자죠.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 역할을 정말 잘 소화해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또, 어, 또 이 대본을 파는데 또 선수예요.
음.
근데 이제 자기 캐릭터만 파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이제 이 순간에 재명이 이런 대사를 할까요? 이 대사는 그냥 신재만, 그러니까 엄지원 씨가 했던 역할, 이 대사는 엄지원 씨가 해야 되는 게 더 맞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능범죄수사대 김재명이라는 역할이 그런 역할이기도 하거든요.
어, 전체적인.
전체적으로 크게 판을 보는. 그래서 너무 같이 작업하는 게 행복했고 자극이 됐고는 그랬고요. 우빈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로 만나서 게, 제일 많이 했던 얘기가 우빈 씨는 이제 선배님들 두 분 모시고 하게 되니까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얘기를 하셨고, 이제 저는 또 우빈 씨한테 세 분이 있으니 나만 잘하면 될 것 같다. 뭐 그런 얘기를, 예, 예.
아, 서로 남한장, 굉장히 겸손의 현장이었네요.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또 우빈 씨가 선배님들을 모시고 하니까 또 깍듯하게 현장에서도 예의도 차리고 뭐 현장의 활력소가 되셨고요. 그리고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또 높아가지고 뭐 그냥 현장에서 테이크가 돌아가 버리면은 그냥 어, 저 장군이다라는 느낌이 나올 정도로 그냥 많은 준비를 정말 이 두 분에게 누가 되지 않기 위해서 많은 <laughs> 준비를 했다라는 게 딱 보이는, 그리고 본인 역시 기존에 보여왔던 그런 다른 역할들의 캐릭터를 넘어서, 그러니까 다른 작품에서 보여줬던 캐릭터를 넘어, 넘어서고 싶어하는 욕심이 보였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행복한 작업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감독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야, 이 영화 제목 진짜 제대로 지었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정말 한 분 한 분이 마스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감독님도 배우분들도 이 작품을 통해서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깊이 들었습니다. 다음 키워드 주시죠.